안녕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과 함께 동반성장하는 이영엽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세상에서 무서운 사람 있으세요? 저는 무서운 사람이 있어요. 좀 뻔한 대답일 것 같은데요. 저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 너무너무 무서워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 주위에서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사람 대할 때 어떠신가요? 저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 보면 그 사람이 돈이 많든 적든, 그 사람의 직업이 대단하든 대단하지 않든, 또 가지고 있는 어떤 학문의 깊이가 깊든 얕든, 지혜롭든 지혜롭지 못하든, 건강하든 약하든, 또는 젊든 나이가 많으시든 또는 아주 어리든 그런 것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어떠한 조건과 상관없이 그 사람이 하나님과 가깝다는 사실이 자각이 되면 그 사람이 참 두려워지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 자체가 두렵다기보다는 그 사람 안에 계신 하나님 때문에, 그 사람의 든든한 백이 되어주고 계신 하나님 때문에 제가 그 사람에게 잘못하면 하나님이 너 왜 그러는데? 너 그 사람한테 왜 그러는데? 내가 너 이놈 해준다? 너가 걔한테 그러는 거는 나한테 그러는 거야 하고는 동일시 하실 것 같아서 두려워지더라고요. 제 개인의 인생에서도 그런 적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과 가까웠었던 때를 생각해 보면 굉장히 제가 약하고 또 가진 것이 없고 지금보다 훨씬 낮은 자리에 있었고 많이 소유하지 않았고 아는 것이 없었던 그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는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어떤 대상이 별로 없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무슨 일만 생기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하나님이 계신 자리에, 물론 하나님이 다 계시지만 그래도 기도하는 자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그냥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힘이 없어요. 하나님 외에는 제 보호자가 없어요. 하나님 외에는 저를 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 구출해 주실 분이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아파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하고는 하나님께 열심히 또 얼른 얼른 즉시 즉시 손을 내밀고 또 도움을 요청하고 간구하고 그랬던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가 참 하나님과 가까웠던 것 같아요.
하나님과 가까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응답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든지 아니면 응답이 안 오면 제 마음의 상태가 괜찮아져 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의 응답을 받았던 것 같아요. 실제적인 기도의 응답을 받든지 구한 것에 대한 어떤 실제적인 응답, 그것이 주어지든지 아니면 제 마음이 괜찮아져 버려서 그 응답이 주어지지 않아도 괜찮게 돼버리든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기도 응답을 받았을 때 제가 나 같은 사람이 또는 나의 어떤 상태에서 어떤 이런 분들이 나를 도와주고자 나를 찾아오시고 또 나와 연결이 되셨지 하는 분들이 몇 분 계셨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저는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아, 저분이 내 안에 계신 또 내 든든한 백이 되어주신 하나님이 두려워서 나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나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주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을 도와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놈, 내가 너에게 힘준 것은 그 힘을 연약한 자에게 쓰라고 준 건데 너가 연약한 자에게 쓰지 않으니 너가 나를 도와주지 않은 것과 같다 하고는 이놈 하실까 봐 <laughs> 그분들이 타국에서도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한국으로 오시고 타지에서도 또 제가 있는 창원시 진해구로 오시고 또 제가 가기도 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성장이 되는 어느 기점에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을 볼 때 그냥 지나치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분이 시장에서 그냥 구석에 앉아서 나무를 팔고 계신 할머니이든 또는 어린아이든 뭐 병에 걸려있는 연약한 분이든 또는 어떤 물질적인 어려움에 처해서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 분이든 여러 가지 형태에 계신 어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을 볼 때에 제가 그냥 지나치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놈 하실 것 같고 그분 안에 계신 하나님이 두려워서 무서워서 그분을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대한으로 힘껏 도와드리게 되고 또 기도하게 되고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게 됐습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여겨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의 모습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굉장히 빛이 나고 굉장히 홀리한 그런 어떤 모습이라기보다는 우리가 터부시하고 우리가 그냥 지나쳐 버리고 또 그냥 지나치고 싶고 그냥 지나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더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 사람의 외형의 형태는 더 평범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름도 빛도 없는 사람들 중에 찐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고, 연약한 부류의 사람들 중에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제가 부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원하고, 그 사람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두려워하면서 그 사람을 힘껏 돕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제 인생 가운데서도 이전보다는 많이 가지게 되었고, 이전보다는 많이 알게 되었고, 이전보다는 더 강해졌고, 이전보다는 더 높은 자리에 있게 되었고, 이전보다는 무언가 더 구비가 되었지만, 솔로몬과 같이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과 더 멀어지고 이방 신들을 내 인생 가운데 끌어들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더 의존하고 하나님을 더 의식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부디 우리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과 정말 가까워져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에 내가 가진 어떤 것 때문에, 내가 가진 어떤 힘 때문에, 내가 가진 직위 때문에 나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카리스마 때문에 <laughs> 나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때문에, 나와 너무나 연합해 계신 하나님 때문에, 나의 든든한 백이 되어 주고 계신 하나님 때문에 나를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샬롬.